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소식, 광명 십일 구역의 착공 준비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사천이백구십일 세대라는 압도적인 규모의 대단지, 그 시작을 알리는 이 중요한 소식은 실거주를 계획하시는 분들과 투자를 고려하시는 모든 분들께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광명 십일 구역은 탁월한 입지 조건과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곳으로 여러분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 우수한 학군, 편리한 대중교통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편의시설까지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 실거주자에게는 최고의 만족을, 투자자에게는 높은 미래 가치를 보장합니다. 특히 대단지 프리미엄은 광명 십일 구역의 가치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대규모 단지에서 누릴 수 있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편리한 생활 환경은 입주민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광명 십일 구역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지역 발전을 선도하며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주변 지역의 개발과 함께 광명 십일 구역은 광명의 새로운 중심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황금 기회를 잡으세요. 이 기회를 통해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 광명 십일 구역에 대한 더 자세하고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